전남 영암군의 한 도로에서 만취 운전자가 몰던 1톤 트럭이 교통사고 현장을 덮쳤습니다. 사고 처리를 위해 차에서 내린 여성 운전자 2명이 이 트럭에 치여 모두 다 숨졌습니다. 정치훈 기자입니다.
한 농가를 방문했던 승용차가 농로로 내려가 2차선 도로로 진입합니다. 좌회전하는 순간 지나는 차와 접촉사고가 납니다. 배웅에 나섰던 부부가 놀라 살피러 가는 순간 갑자기 차 한 대가 쏜살같이 지나갑니다. 사고를 수습하던 60대 여성 2명이 1톤 트럭에 그대로 치였습니다.
무슨 폭탄 터진 소리인 줄 알았어요. 20~30m 날아가 버렸어요. 그래서 바로 막 119 전화하고.
병원으로 옮겨졌지만 2명 모두 숨졌습니다.
그 전날까지 고구마 보내주신다고 전화를 하니까 안 믿었죠. 지금도 안 믿.
현장에는 이처럼 도로 표지판이 송두리째 뽑혀 있고 파편이 널브러져 있는 등 사고 당시 충격을 말해주고 있습니다. 사고를 낸 50대 트럭 운전자는 면허 취소 수준의 만취 상태였습니다. 수차례 음주 전과가 있었지만 또 음주운전을 한 겁니다. 사고 현장은 가로등이나 과속방지턱이 설치돼 있지 않았습니다.
중요한 건 술 먹고 또 한 가지는 그 주변이 좀 어둡지 않습니까? 어두우니까 못 본 거죠.
경찰은 50대 가해 운전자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계획입니다. MBN 뉴스 정춘우입니다.